하시겠습니다. Go go go.
응. 그분들은 지나가기만 했는데 들어왔네.
잠시 후 로터리에서 왼쪽 열한 시 방향입니다.
<laughs>
아유, 차, 차, 이거, 이거 봐봐.
아, 이거, 이거 빌려준다는 거구나.
응, 아까
이거 빌리는 거구나. 차 안 갖고 왔으면.
아, 저거?
응, 요거.
<laughs>
그거 세 사람 탈 수 있어?
아, 두 명밖에 못하네.
두 명밖에 못 타겠구만.
엄마 떼놓고 가야지.
많네, 요.
어,
고,
응.
엄마 떼놓고 가야지. 뭐, 오토바이 차네, 이거 완전히.
어, 맞아. 두 명. 어, 두 명밖에 못 타.
<laughs> 에, 한 사람 운전하고 한 사람 타고.
응.
야, 신기한 차가 생겨났네.
어이구, 엄, 엄청 많네.
응, 엄청 많네.
아, 이거 셋이 타는 것도 있겠네, 저런 거.
엄청 많네.
와, 걸리버 여행기야, 이게.
전복김밥?
삼 년 전동기 삼 인승도 있어, 엄마. 엄마 안 떼놔도 돼.
<laughs> 안 뛰나도 돼? <laughs> 나는 뛰놀까봐 그냥 조마조마했는데.
<laughs>
전방에 과속
엄마 안 떼놔도 돼. 삼 인도 있어. <laughs>
아, 엄청 먹어, 전동.
여기 사람들이 많이 와갖고 이거 타는구나.
약 이 킬로미터 앞
응.
어, 엄청 많네.
우회전입니다.
야, 이거 이런 거 찍어야지, 자연.
응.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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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톤 화물차에다 싣고 와, 저걸.
아하. 아, 멋지네.
오, 새로운 느낌이네. 보트 타는 거.
응.
동굴 들어가는 보트래.
응?
동굴을 들어가?
<laughs> 어, 동굴 들어가는 보트?
버스.
버스.
저 담배 있던데, 박차 여기 담배 있지.
연속 커브에 주의하세요.
참아, 참아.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참아. 음, 완전 여행하는 느낌 맞네요.
<laughs>
와.
우리 차집 바닷가인가 보다.
응, 응.
그지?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야, 여기 해안 들어가 보셨네.
끝내준다.
저, 저 건물 아니야?
오, 집도 이쁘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 꽤, 꽤 큰 건물이에요.
이게 저 큰 건물, 저거.
아니, 그거 더 커.
아니, 몇, 몇 동 아파트 펜션 저것처럼 돼 있어.
어.
빌라처럼.
야, 여기 괜찮네.
어머, 멋있다.
자야.
멋있네, 진짜.
아, 자는 집들도 잘 지어놨네.
우도 잘, 잘 왔어요. 아주 환영합니다.
음.
<laughs>
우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엄마, 깨끗하고 이쁘네. 잘 해놨어요, 아주. 우와.
아, 이거 차 좀 봐. 엄청 많아.
아, 재밌다.
엄청 많아.
<laughs> 이게 오토바이에 된 거야? 아니면 이게 차야? 차로 나왔네. 무, 문도 웃기게 생겼어.
차 저거 팔잖아.
저, 저 배달한 사람들 저걸로 가지고 배달도 하잖아.
위로.
응.
문도 위로 이렇게 밀면서 여네. 이것도 면허 있어야 되겠네, 그럼.
면 없어도 될 거죠?
원동기인데?
응. 오십 씨씨 이하는 면 없어도 돼.
아, 진짜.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와, 멋있다. 정말 우도 처음 와봤네.
야, 해안도로 멋있네.
안 와본 곳이 맞아.
다 그렇지. 다 쳐봐야 한참 가네. 나는 거기서 지금 가는 줄 알.
아, 이 점 몇 킬로니까.
보트 타는 거. 아유, 배는.
저 동네인가?
동굴까지. 아, 저 멋있겠다. 저 타봐야 돼. 동굴.
보트?
응. 내일 아침에 보트 타자. 동굴 간대. 바다에 있는 동굴.
응, 가보. 내일 가보.
아침에. 그러니까 점심 배를 타죠, 여기서.
응.
아, 좋다.
오, 진짜 괜찮네. 아, 저 빛 봐라. 태양빛.
빨리 가서 내려서 찍어야지.
이 차들이 엄청 많구나.
응.
여기 천천히 달려야 되구만.
응. 걸어가듯이.
응.
아우, 섬 이쁘다. 아.
유람선은 이렇게.